많은 팬들이 기다리고 기다렸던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인기 트로트 가수들의 브랜드 평판 순위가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달에도 역시 새롭게 순위권 안에 든 얼굴들이 많은데요. 십이월을 장식한 인기 트로트 가수는 누구일까요? 내용을 전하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잊지 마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그 어느 때보다 치열했던 십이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순위 삼십 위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신곡 어느 하늘의 어느 바다의 활동을 비롯해 다양한 방송 및 콘텐츠, 공연 등을 통해 팬들과 활발히 소통하고 있는 홍지훈님이 지난달보다 열일곱 계단 하락한 삼십 위에 올랐습니다. 일본 활동의 포문을 연 분입니다. 내년 일월 방송되는 한일가왕전 재팬 라운드에 이어 일본 굴지의 방송사 니폰티비가 제작하는 데이데이에 출연하여 팔색조의 매력을 뽐낸 조정민님이 이십구 위에 오르며 새롭게 삼십 위권에 진입하였습니다. 아름다운 외모와 더불어 깊은 감성을 담은 목소리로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고 올해 다양한 방송과 무대를 통해 트로트의 매력을 알리며 활약한 양지혜님이 이십팔 위에 오르며 새롭게 삼십 위권에 진입하였습니다. 현역가왕투에서 사상 최초 불타는 화염검 퍼포먼스와 함께 불치를 열창해 역대 최고의 퍼포먼스라는 평가를 받으며 양지원님을 상대로 승리를 거둬 화제인 나태주님이 이십칠 위에 오르며 새롭게 삼십 위권에 진입하였습니다. 장민호님이 진행하는 트롯 챔피언에서 올해 트롯 챔피언을 빛낸 가수들에게 주는 트롯 챔피언 탑텐에 이름을 올렸고 올해의 여자 가수상까지 수상하며 축하가 이어지고 있는 마이진님이 이십육 위에 오르며 새롭게 삼십 위권에 진입하였습니다. 올 하반기 전세계를 강타한 노래 아파트를 들어보셨을 텐데요. 윤수일님의 동명 히트곡에 새로운 멜로디를 붙여 재해석한 아파트를 발표하고 아파트 열풍의 가세의 화제인 김다현 양이 두 계단 상승한 이십오 위에 올랐습니다. 혈관 나이가 무려 이십 대일 정도로 매우 건강하신 분으로 당시 진찰한 의사도 이런 경우는 처음 본다며 놀라움을 금치 못했는데요. 삼시세끼 채소나 생선 등 해물 위주의 식단으로 먹고 운동을 꾸준히 한다고 전하신 강진님이 열두 계단 하락한 이십사 위에 올랐습니다. 십이월 삼십일일 마지막 날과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사일, 오일 단독 콘서트 Here We Go를 개최하여 올해 마지막 날과 새해를 팬들과 함께하는 뜻깊은 무대로 소중한 추억을 선물할 예정인 김희재님이 한 계단 하락한 이십삼 위에 올랐습니다. 과거 식당을 경영했던 경력으로 인해 엄청난 요리 실력을 자랑하시며 입담이 상당히 좋아 타고난 예능꾼 같은 노련함으로 방송의 재미에 큰 역할을 하고 계시는 진성님이 한 계단 하락한 이십이 위에 올랐습니다. 미스트롯쓰리에서 탁월한 보컬 실력은 물론 밝은 미소와 비타민 같은 매력으로 주목받으며 탑세븐에 오른 김소연님이 세 계단 상승한 이십일 위에 올랐습니다. 현역가왕 투 이 주차 응원투표에서 삼 위에 오르며 활약 중인 분으로 데스매치에서 강문경님을 지목해 맞대결을 펼쳤으나 패해 충격의 패자부활전에 나서게 되었죠. 다행히 본선 이 차전에 진출해 팬들의 응원이 이어지고 있는 진해성님이 다섯 계단 하락한 이십 위에 올랐습니다. 설운도님과 함께 트로트 사 대 천왕 중 한 분으로 꼽히며 옥경이, 미안미안해, 노란 손수건 등 수많은 히트곡의 주인공이신 태진아님이 무려 열 계단 상승한 십구 위에 올랐습니다.
흑염소 건강식품 모델로 발탁되어 오랜 기간 대중에게 사랑받아온 신뢰감 있는 이미지로 제품의 브랜드 가치를 더욱 높일 것으로 기대되는 설운도님이 무려 열두 계단 상승한 십팔 위에 올랐습니다. 최근 화장품 사업가로 변신해 주식시장 상장 준비에 돌입했다고 알려진 분으로 갓대리 누나로도 통하는 홍진영님이 지난달과 같은 십칠 위에 올랐습니다. 미스터트롯쓰리의 마스터 군단으로 출격해 참가자들의 무대를 심사하고 계시는데요. 따뜻한 심사평으로 후배들에게 조언을 아끼지 않고 계시는 김연자님이 네 계단 상승한 십육 위에 올랐습니다. 지난 이십칠일 서울에서 막을 올린 단독 콘서트 호시절 시간여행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전국 투어에 돌입한 분으로 이천이십사 에스비에스 트롯대전에 출연해 풍악을 울려라와 으라차차차 무대를 선보이며 특유의 시원한 가창력으로 관객들의 뜨거운 호응을 이끌어낸 장민호님이 네 계단 상승한 십오 위에 올랐습니다. 박현우님과 결혼 발표 후 지인들의 반응이 화제였죠. 송가인님이 축가를 먼저 제안했다고 밝혀 눈길을 끌었고 더불어 김태현 양, 이찬원님도 축가를 지원했다고 전한 은가은님이 네 계단 하락한 십사 위에 올랐습니다. 남진님과 함께 한 시대를 양분했던 분으로 트로트의 황제, 가황으로 불리며 더 이상의 설명이 필요 없는 전설 나훈아님이 네 계단 하락한 십삼 위에 올랐습니다. 나훈아님과 함께 한 시대를 양분했던 전설이시며 중후하고 묵직한 보이스가 정말 매력적이신 남진님이 한 계단 하락한 십이 위에 올랐습니다. 팬클럽 안에서 만난 남녀가 결혼까지 골인하면 천만원 축의를 하겠다고 약속했다가 정말 통 큰 축의를 했다고 전해 화제였죠. 약속을 지키기 위해 팬의 결혼식에 참석해 축가를 부르고 축의금으로 천만원을 전달한 일화를 공개한 장윤정님이 열네 계단 상승한 십일 위에 올랐습니다. 미스트롯투에서 대국민 투표 오 주 연속 일 위를 하며 이름을 널리 알렸고 현역가왕에서는 일 대 우승자 타이틀을 거머쥐며 트롯계를 뒤흔든 노래천재 전유진 양이 네 계단 상승한 십 위에 올랐습니다. 이천이십사 케이비에스 연예대상에서 신인상을 거머쥔 분으로 현역가왕투의 미스터리 현역으로 참가하여 최수호님을 상대로 광대를 황홀한 장구 연주와 함께 선보여 승리를 거둔 박서진님이 여섯 계단 하락한 구 위에 올랐습니다. 박성원 군은 이분을 노래 인생 평생의 동반자라고 표현하며 형의 노래로 음악을 시작하고 좋은 성적까지 거뒀습니다. 평생 멘토입니다 라고 감사를 전한 주인공 안성훈님이 한 계단 하락한 팔 위에 올랐습니다. 이천이십사 에스비에스 트롯대전에 출동하여 독보적인 고품격 라이브 무대로 트로트 팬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는데요. 한편의 오페라를 보는 듯한 섬세한 감정 표현을 더한 흡입력 넘치는 라이브 무대로 불타는 트롯맨 우승자다운 저력을 과시한 손태진님이 두 계단 하락한 칠 위에 올랐습니다. 연말 축제에서 엠씨이자 메인 가수로 눈부신 활약을 펼치고 돌아왔죠. 에스비에스에서 처음으로 개최한 연말 트로트 대축제 이천이십사 에스비에스 트롯대전의 메인 엠씨로 나서 매끄러운 진행 실력을 드러냈을 뿐만 아니라 베테랑 가수답게 완벽한 무대까지 선보이며 올라운더 아티스트다운 면모를 드러낸 영탁님이 두 계단 하락한 육 위에 올랐습니다.
첫 콘서트 실황영화 성탄 총동원 더 무비가 개봉 구 일 만에 이만 관객을 돌파했다고 전해졌는데요. 탄탄한 흥행가도를 달리며 절찬리에 상영 중인 만큼 더욱 많은 관객들의 발걸음이 이어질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 정동원 군이 무려 열세 계단 상승한 오 위에 올랐습니다. 이천이십사 에스비에스 트롯대전에 출연해 먼저 갈까보다 무대를 선보이며 강렬한 국악창법으로 전율을 선사했고, 이어 엄마 아리랑 무대로 분위기를 백팔십 도로 반전시키며 감동적인 무대를 완성한 송가인님이 네 계단 상승한 사 위에 올랐습니다. 이분 역시 트롯대전을 장악하며 전국 트롯 팬심을 휘어잡았는데요. 영일만 친구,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 등의 무대를 선보이며 완벽한 비주얼로 팬심을 사로잡는가 하면 특유의 매력적인 목소리로 무대를 쥐락펴락한 박재현님이 한 계단 하락한 삼 위에 올랐습니다. 이천이십사 에스비에스 트롯대전에서 이날 자신이 왜 명품 가수인지를 어김없이 증명했죠. 부채춤과 함께 에너지를 제대로 폭발시킨 것은 물론 시원한 고음과 힘있는 목소리로 현장 열기를 더욱 고조시키며 관객들과 시청자들의 흥을 끌어올렸는데요. 또한 올해 케이비에스에서 맹활약하며 연예대상을 수상, 불과 이십 대의 나이로 가요계와 예능계의 정점에 오르며 만능 엔터테이너다운 면모를 뽐낸 이찬원님이 네 계단 상승한 이 위에 올랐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브랜드 평판 영광의 일 위는 사십팔 개월 연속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일 위에 오르며 다시 한번 그 존재감을 빛낸 임영웅님입니다. 깨지지 않을 기록을 달성 중인 임영웅님인데요. 단독 콘서트 임영웅 리사이틀을 개최하여 콘서트 중간 얼마 전 일에 대해 여러분께 심려와 걱정을 끼쳐드리게 돼 죄송합니다 라고 전했고, 임영웅님의 사과에 약 이만 명의 관객들은 박수를 보내며 응원을 이어갔습니다. 콘서트장을 파란색 물결로 물들인 임영웅님, 앞으로도 좋은 노래 많이 많이 들려주시고요. 다시 한번 일 위 축하드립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